좀 개선됐으면 하는 부분이 이런 천막이나 이런 데 쪽에 바깥 외부에 이렇게 있는 시설에서는 뭐 선풍기라도 이렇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청을 했었는데 아직 그게 반영이 좀 안 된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덥고 선풍기 설치를 건의를 했는데 아직은 진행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물량이 터졌습니다 오늘. 아, 어떡하냐 이거 오늘.
2주 전에 여러가지로 매우 열악했던 쿠팡 퀵플렉스 3PL 캠프, 지금은 개선된 것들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네네.
제가 지금 여기를 거의 뭐 한 2, 3, 한 3주 만에 온 것 같은데 표정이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예, 예. 그쵸. 전보다는 그래도 어제 그렇게 비 열심히 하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아, 진짜 환장하시겠어요. 아무튼 여러 가지로 괜찮아졌죠, 그 전보다는. 우선 보시면은 지금 저기 선풍기 이렇게 있잖아요. 뭐 여기도 있고 지금 뭐 몇 대 보이는데.
오, 선풍기가 달렸네요.
예, 저희 지금 여름에 너무 더웠는데 그나마 많이 시원해졌죠, 그래도. 그리고 저기 저쪽에, 지금 이쪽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 야외 공간에, 그러니까 원래 천막 같은 경우도 이제 없어서 저희 뭐 만약에 비가 온다 그러면은 막 기프트 다 젖고 지금 천막도 생기고 그래서 그전보다 훨씬 일하기 좋아졌죠. 저희 이제 7월 3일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뭐 한 달 좀 넘었죠. 예, 그동안 많이 개선됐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또.
근데 팀장님 <laughs> 여기 지금 평택인데 왜 여기 왜 오신 거예요?
네. 아, 저희 평택 방 팀장님께서 큰 부상을 당하셔가지고 제가 인천에서 긴급하게 내려왔습니다.
강 팀장님 다치셨나요?
네, 좀 심하게 다치셨어요.
왜요? 또 술 먹고?
아니요, 열심히 일하시다가 비 오는 날 미끄러지셨습니다.
아, 진짜요?
네, 빠른 쾌유를 빌게요.
방 팀장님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
네, 그래서 제가 긴급하게 어제 내려왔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지금 근데 전에 HR 드림팀으로도 여기 오셔서 하셨었잖아요.
네. 네.
지금 얼마 만에 오신 거죠?
지금 한 2주 정도? 2, 3주?
좀 어떠신가요?
2주 만에 내려왔는데요. 많이 달라졌습니다.
뭐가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천막도 조금 더 추가가 돼줬고, 그 다음에 일단은 저 돌아가는 저 선풍기가 추가돼서 팀원들이 작업 간의 더위를 좀 더 식혀주실 수 있게, 이 선풍기 부분 관련돼 가지고 저희 업체에서 많이 요청을 드렸었는데 쿠팡에서 바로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선풍기를. 그래서 아주 만족하게 시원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제일 걱정됐던 거는 로컬 인원들이 잘 적응하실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제가 2주 만에 와서 다시 뵙니까 아주 잘들 열심히 하고 계세요. 만족해 하시고, 일단 또 물량이 2주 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만족하시면서, 또 팀장님이 다치시니까 팀원들끼리 알아서 똘똘 뭉쳐서 쉐어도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너무너무 잘 적응하고 계세요. 로컬 인원분들께서. 평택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아, 안녕하세요.
근데 이사님 여기 또 왜 오셨나요?
네. 아, 방 팀장님이 다리를 다쳐가지고 긴급 SOS 하러 왔습니다.
조 팀장님도 그렇게 왔다고 하던데요?
네, 같이 이제 데리고 왔습니다. 네.
같이 HR 드림팀 하실 때도 계셨었는데 평택 화성이 좀 안정화가 된 것 같나요?
네. 네네. 네. 네네. 아, 처음 왔을 때보다 진짜 많이 환경 개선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보시면 뭐 이제 뭐 선풍기도 많이 설치되고 이제 우편번호 같은 거 작업이 많이 돼가지고 외곽 정도 많이 빠지고 해서 그나마 좀 많이 좀 수월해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걸무도 하시기에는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다. 예. 그리고 분위기가 진짜 많이 좋아져가지고 팀원들끼리 같이 막 서로 막 도와주고 막 연락해가지고 막 쉐어도 붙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분위기 참 많이 좋았습니다, 진짜. 예, 평택 화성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까 저랑 대화하실 때랑 목소리 톤이 좀 멋있게 말씀하시려고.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일하신 지 얼마 되셨나요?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되셨다고요?
네.
지금 해보니까 좀 어떠신가요?
해보니까요.
솔직하게.
재밌어요.
아, 진짜로?
네. 저하고 딱 맞는 것 같아요.
어떤 게 재밌으시죠?
누구한테 뭐 잔소리 안 듣고 그냥 제가 열심히 한 만큼 돈도 벌 수 있고 저 혼자 열심히 하면 되니까.
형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적응은 이제 완료되셨나요?
적응은 거의 된 것 같은데 아직 몸이 확실히 적응을 해야 되는데 조금 덜 된 것 같기도 하고.
최근에 지원도 가고 하셨다고 하셨어요.
예.
적응이 되셨기 때문에 지원도 가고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예, 어느 정도 적응됐어요.
아직도 재밌으신가요?
예, 재밌어요.
궁금한 게 근데 계속 재밌다고 하셨잖아요.
예.
어떤 부분이 좀 재밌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아직 정식으로 제대로 이제 코스가 다 안 정해졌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그런지 뭐 여기도 가고 하니까 뭐 힘든 부분도 있는데 좀 알아간다는 거?
그 전에 큰 톤수 일도 하셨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쿠팡 퀵플렉스 오셔서 쿠팡 퀵플렉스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물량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제 대형차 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규칙적이지 않은 생활? 이제 뭐 일 없을 때는 집에서 이제 또 뭐 배차 계속 보고 있다가 늦게 나가고, 이제 와이프도 그런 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제 일정하게 나가니까 뭐 회사 출근하듯이.
배우자분께서도 만족하고 계신 건가요?
네, 이제 뭐 회사 생활하는 것 같다고. 처음에는 좀 많이 불안했었거든요. 제가 이거 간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개인 사업이니까 되게 불안했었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월급쟁이 하는 것보다 그냥 가서 하고 싶다. 그러니까 뭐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혹시 배우자분께서도 저희 유튜브 보시나요?
지금 또 봐요.
그렇다면은 영상 편지 한번 가시죠.
아. <laughs> 나 만나서 항상 고생만 했는데 조금만 기다려라. <laughs> 내가 열심히 해서 진짜 행복하게 해줄게. <laughs> 사랑해.
평택 화성 3PL 오픈 초기에 비해 현재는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고 이에 따라 현장에 계시는 HR 가족분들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습니다. 더운 날 현장에서 고생해주신 HR 가족분들이 계시기에 빠른 속도로 안정화가 되어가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현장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 빠르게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환경 개선에 HR그룹과 쿠팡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쿠팡 퀵플렉스는 개인 혼자만의 시스템이 아닌 현장, 회사, 쿠팡 모두가 함께하며 최고의 고객 서비스를 위해 다 함께 협력합니다.